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논어는 총 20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논어 총 20편으로 구성된 논어에서 제15편, 편명은 위령공입니다. 15편 위령공 편에는 수신과 처세에 관한 여러가지 기록들이 모아져 있습니다. 여기서 수신이란 마음과 행실을 바르게 닦아 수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세는 남과 사귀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1절 낭독하겠습니다. 위나라 영공이 공자에게 진법에 대하여 물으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제사에 관한 일은 일찍이 들어 알고 있으나 군사에 관한 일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위나라를 떠나셨다. 진나라에서 양식이 떨어지고 종자들은 병이 나서 모두 일어나지 못하였다. 자로가 성이 나서 찾아뵙고 말씀드렸다. 군자도 궁해질 때가 있는 겁니까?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도 본시 궁해질 수 있다. 소인은 궁해지면 곧 함부로 행동하지. 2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야, 너는 내가 많이 배워서 그것들을 모두 외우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느냐? 자공이 대답하였다. 그렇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다. 나는 한 가지 도리로서 모든 것을 관통하고 있는 것이다. 한 가지 도리로서 모든 걸 관통하고 있답니다. 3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유야, 덕을 아는 사람은 드물구나. 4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애쓰지 않고도 잘 다스리는 분은 순임금이다. 어찌하였겠나? 자신을 공손히 하고 바르게 남쪽을 향해 앉아 계셨을 따름이다. 바르게 앉아 계셨답니다. 5절입니다. 자장이 행실에 대하여 여쭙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말은 충실히 하고 신의가 있고 행동은 착실하고 공경스러우면 비록 오랑캐 나라에 가더라도 통할 것이다. 말에 충실함과 신의가 없고 행동이 착실하고 공경하지 않다면 비록 자기 마을이라 할지라도 통하겠느냐? 서 있을 적에는 눈 앞에 그러한 말과 행동이 늘 서 있는 것을 보고 있듯이 하여야 하고 수레에 타고 있을 적에도 그러한 말과 행동이 멍에 위에 기대져 있는 것을 보고 있는 듯이 하여야만 한다. 그래야만 어디에서나 통하게 될 것이다. 말은 충실히 하고 신의가 있고 행동은 착실하고 공경스러우면 오랑캐를 할지라도 통한다고 합니다. 말에 충실함과 신의가 없고 행동이 착실하고 공경스럽지 않으면 자기 마을에서도 안 통한다는 겁니다. 자장은 이 말씀을 자기 띠 자락에 적어두었다. 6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곧도다 사하여 나라의 올바른 도가 행해져도 화살처럼 곧았고 나라의 올바른 도가 행해지지 않아도 화살처럼 곧았다. 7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더불어 말할 만한 사람이 있는데도 그와 더불어 말하지 않으면 사람을 잃게 되고 더불어 말을 해서는 안 될 사람인데도 그와 더불어 말을 하면 실언을 하게 된다. 지혜 있는 사람은 사람을 잃지도 않고 또 실언도 하지 않는다. 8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뜻 있는 선비와 어진 사람은 삶을 추구하기 위하여 어짐을 해친 일이 없고 자신을 죽여서라도 어짐을 이룩한다. 다시 한번요. 뜻 있는 선비와 어진 사람은 삶을 추구하기 위하여 어짐을 해치는 일은 없고 자신을 죽여서라도 어짐을 이룩한다. 9절입니다. 자공이 어질을 행하는 법을 엿듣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공인은 그의 일을 잘 하려면 반드시 그의 연장을 먼저 날카롭게 손질한다. 어떤 나라에 살든지 그곳 대부 중에 현명한 사람을 섬기고 그곳 선비 중에 어진 사람을 벗해야 한다. 친구 삼아야 한다는 거죠. 10절입니다. 안연이 나라를 다스리는 법을 엿듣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라의 역법을 쓰고 은나라의 수레를 타고 주나라의 예관을 쓰되 음악은 소와 무를 쓰며 정나라 노래는 몰아내고 간사한 자들을 멀리한다. 정나라 노래는 음탕하고 간사한 자들은 위태롭기 때문이다. 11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멀고 깊은 생각이 없다면 반드시 가까운 걱정이 있게 될 것이다. 다시요. 사람이 멀고 깊은 생각이 없다면 반드시 가까운 걱정이 있게 될 것이다. 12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다 틀렸구나. 나는 아직도 덕을 좋아하기를 여색을 좋아하는 듯 하는 사람을 보지 못하였다. 덕을 좋아하기를 여색 좋아하는 듯 하는 사람을 보지 못하였다. 13절은 건너서 14절로 가겠습니다. 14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자기 자신에 대하여는 엄중하게 책하고 남에게 대하여는 가벼이 책한다면 곧 원망으로부터 멀어질 것이다. 중요한 구절이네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는 엄중하게 책하고 남에게 대하여는 가벼이 책한다면 곧 원망으로부터 멀어질 것이다. 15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어찌하면 되는가, 어찌하면 되는가 하고 추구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나도 그를 어찌할 수가 없다. 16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여럿이 하루 종일 함께 지내면서 하는 말은 의로움에 미치지 않고 작은 지혜나 짜내기를 좋아한다면 곤란한 일이다. 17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의로움을 의로움으로 바탕 삼고 예로서 그것을 실천하며 겸손하게 그것을 말하고 신의로서 그것을 이룩한다. 그래야 군자이다. 이제 주옥 같은 구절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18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자기의 무능함을 고민하지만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은 고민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낭독하겠습니다. 군자는 자기의 무능함을 고민한답니다. 자기의 무능함을 고민하지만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 것은 고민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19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죽은 후에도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걱정한다. 군자는 죽은 후에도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걱정한다고 합니다. 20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자기에게 잘못된 까닭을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잘못된 까닭을 찾는다. 중요하죠. 군자는 자기에게서 잘못된 까닭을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잘못된 까닭을 찾는다. 자신을 체크한다는 거죠. 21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자기가 옳다고 믿어도 남과 다투지 아니하고 여럿이 어울려도 편파적으로 굴지 아니한다. 한번 다시 낭독하겠습니다. 21절 군자는 자기가 옳다고 믿어도 남과 다투지는 아니하고 여럿이 어울려도 편파적으로 굴지 아니한다. 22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말만을 근거로 사람을 천거하지 않고 사람을 근거로 말을 무시하지 않는다. 말만을 근거로 사람을 천거하지도 않고 사람을 근거로 말을 무시하지 않는다. 23절입니다. 자공이 여쭈었다. 한마디 말로 평생 동안 그것을 실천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한마디 말로 평생 동안 그것을 실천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바로 서이다. 서란 자기가 바라지 않는 일은 남에게 행하지 않는 것일세. 서는 남이 자기가 바라지 않는 일은 남에게도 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사람들에 대하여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칭찬하던가? 만약 칭찬한 사람이 있었다면 그것은 시험해 본 바가 있기 때문이다. 지금의 백성들이란 3대를 통하여 올바른 도로서 다스려온 대상이기 때문이다. 25절을 건너 26절로 가겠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간교한 말은 덕을 어지럽히고 작은 일을 참지 못하면 큰 계획을 어지럽힌다. 간교한 말은 덕을 어지럽히고 작은 일을 참지 못하면 큰 계획을 어지럽힌다. 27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많은 사람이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며 많은 사람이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한다. 다시요. 많은 사람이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며 많은 사람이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한다. 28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도를 넓힐 수 있으나 도가 사람을 넓히지는 못한다. 사람이 도를 넓힐 수는 있지만 도가 사람을 넓히지 못한답니다. 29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잘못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을 바로 잘못이라 한다. 아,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하고도 고치지 않는 것을 바로 잘못이라 한다. 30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일찍이 종일 먹지도 않고 밤새도록 자지도 않으며 사색해 보았으나 생각해 보았으나 유익한 것이 없었고 공부하느니만 못했다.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답니다.
나는 일찍이 종일 먹지도 않고 밤새도록 자지 않으며 사색해 보았으나 유익한 게 없었고 공부하느니만 못했다. 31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도를 추구하지 먹을 것을 추구하지 않는다. 농사를 지어도 굶주림이 그 가운데 있지만 공부를 하면 녹이 그 가운데 있게 된다. 군자는 도나 걱정하지 가난을 걱정하지 않는다. 도를 더 걱정한다 합니다. 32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지혜가 거기에 미쳐도 어질므로써 그것을 지키지 못하면 비록 그것을 얻는다 해도 반드시 그것을 잃고 말 것이다. 지혜가 거기에 미치고 어질므로써 그것을 지킬 수 있다 하더라도 장중한 태도로 그것에 임하지 않으면 백성들이 존경하지 않을 것이다. 지혜가 거기에 미치고 어질므로써 그것을 지킬 수 있고 장중한 태도로 그것에 임한다 하더라도 그들을 움직임에 예로서 하지 않는다면 잘 되지 못할 것이다. 어짐과 예가 중요합니다. 인이죠. 그리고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예로서 대하지 않으면 잘 되지 못할 거라고 말합니다. 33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작은 일로 알려져서는 안 되고 큰 일로 받아들여질 수 있어야 한다. 소인은 큰 일로는 받아들여질 수 없어도 작은 일로는 알려질 수 있다. 소인은 큰 일로는 받아들일 수 없어도 작은 일로는 알려질 수 있다 합니다. 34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백성들에게 어질의 필요성은 물이나 불보다도 더하다. 물이나 불에는 나는 그 속에서 빠져 죽는 자를 보았으나 어짐 속에 빠져 죽는 자는 보지 못하였다. 다시요. 백성들에게 어짐의 필요성은 물이나 불보다 더하다. 물이나 불에는 그 속에 빠져 죽는 자를 보지 못했으나 어짐 속에 빠져 죽는 자는 보지 못하였다. 불이나 물 속에 빠져 죽는 자는 있지만 어짐, 인을 행하는 데서 빠져 죽는 자는 없다고 합니다. 빠져 죽는 자는요. 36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군자는 곧기는 하되 무턱대고 고집하지는 않는다. 곧기는 하지만 무턱대고 고집하지는 않는다. 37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임금을 섬김에 있어 그 직무를 공경히 수행하고 난 뒤에야 녹을 먹는다. 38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가르침에 있어서는 사람의 차별이 없다. 중요하죠. 가르침에 있어서는 사람의 차별이 없다. 39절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지향하는 도가 같지 않으면 함께 일을 꾀하지 않는다. 지향하는 도가 같지 않으면 함께 일을 꾀하지 않는다. 40절입니다. 말이란 뜻이 통하면 말이란 뜻이 통달되면 그뿐이다. 말이란 뜻이 통달되면 그뿐이랍니다. 41절은 낭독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령공편 제15편 위령공편 총 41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16편으로 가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